너희들 그런 경우 있지 않니? 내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다고 해보자. 이 사실은 어떤 주제에 관련된 것인데 평소에 그 주제에 대해 나와 이야기를 많이 하던 한 친구가 있었어. 그래서 그 친구에게 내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야, 이런 거 새로 나왔더라 라며 신나게 이야기하려고 말문을 연 순간 친구가 그러더라고. 나 그거 이미 알고 있는데? 그래서 확 김이 빠져버렸어. 이후로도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니까 어느 순간 그 주제에 대해서 그 친구에게는 내가 이야기하기가 영 싫어지더라고. 뭐가 문제였을까? 더 명확히 말하면 나는 왜 마음이 상했을까? 상대가 나쁜 사람이라서 그랬을까? 아니면 내가 A형의 I라서 그랬을까? 문제를 생각하기 위해 먼저 내 마음을 한번 살펴볼게. 나는 새롭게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친구에게 알려주고 도움이 되고 싶었어. 주고 싶은 마음은 일단 좋은 거잖아. 상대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일이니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이지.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나는 친구와 함께 즐겁고 싶었어. 공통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신나는 일이잖아. 그러면서 나는 자랑하고 싶었던 마음도 솔직히 있었지. 내가 발견한 거잖아. 자랑하면 내 자존감이 더 높아지는 것 같거든. 그래서 내가 알게 된 사실을 친구에게 이야기했을 거야. 그러면 반대로 한번 친구의 마음을 헤아려 보자. 이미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또 듣는 것만큼 지루한 일은 없을 거야, 아마. 그래서 괜히 이런 같은 이야기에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았을 거고, 본능적으로 상대의 우위에 서고 싶기도 했을 거야. 그래서 이미 알고 있다고 말하게 되는 거지. 진짜 아는 사실일 수도 있고 알지 않은 사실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충분히 이해할 만해. 왜냐하면 나도 자랑하고 싶던 마음이 있었으니까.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이미 알고 있다고 이야기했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해보니까 양쪽 모두 자기 입장에서는 맞는 말을 한 것 같아 보여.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지. 그럼 이게 진짜 맞는 말을 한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양쪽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만했잖아. 그렇다면 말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나의 최초 발언과 상대, 내 친구의 최초 반응일 것 같아. 내가 가장 처음 한 말은 야, 이거 새로 나왔더라 였어. 여기에는 너는 모를 거야, 나만 알지 라는 뉘앙스가 들어있지. 만약에 내가 상대를 조금 더, 내 친구를 조금 더 배려했다면 내 말은 이렇게 바뀌었을 거야. 이런 게 있던데 혹시 너 알고 있었니? 친구도 알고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전제하에 시작되는 나의 말이지. 만약에 친구가 알고 있었다면 아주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겠지? 응, 그거 이런 저런 거더라고. 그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 다시 나의 처음 말로 돌아와 보자. 내가 가장 처음 한 말은 야, 이거 새로 나왔더라 였어. 이에 대한 친구의 답은 나 그거 알고 있는데? 였어.
만약 친구의 답이 아, 그래? 그거 어떤데? 라면 어땠을까? 친구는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해도 내가 말하고 싶어 하는 것을 알고 나에게 떠들 기회를 주는 거야. 혹시 놓치고 있던 것을 새롭게 알게 될 수도 있고 상대방만 가지고 있는 새로운 관점을 들어볼 수도 있어. 그래서 나의 말과 친구의 말은 이렇게 바뀔 수 있어. 이런 게 있다던데 혹시 알고 있었니? 아, 그래. 그거 어떤데? 혹은 아, 알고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내가 알고 있는 거랑 같은지 그게 궁금해. 라고 바뀔 수 있지. 이제 정리해보자. 좋은 관계는 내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주제더라도 마치 세상에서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주는 것 같아. 그러면서 친구도 우선 들어주고 자기의 생각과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지를 생각하면서 듣는다면 이게 바로 함께 성장하는 관계 아닐까? 그러면서 나도 이 주제에 대해서 친구가 알면서도 들어준다는 것에 대해서 늘 고마운 마음을 잊으면 안 돼. 우리 서로 배려하는 대화로 좋은 관계 많이 만들자. 또 보자고.